자, 책 보러 가자, 수. 아, 발견했다. <laughs> 저걸 저렇게 물고 올 줄은 몰랐네. 뽀르르 뽀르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앙수 지금 뿡했지? 수는 항상 방귀 끼고 나서 다른 데 쳐다보더라. 응? 수 어디 갔어? 아? 오, 빠져나왔어.
엄마.
엄마. 껌딱지. 섰어? 우와. 아이, 껌딱지. 엄마 불렀어요? 이게 뭐냐고? 엄마가 치발기 가지고 왔어. 자, 봐봐. <laughs> 이거 치발기 장난감인데 이 부분이 실리콘이거든요. 근데 저렇게 돼지 머리를 계속 물 줄은 몰랐네. <laughs> 응? 책 보고 싶어서 거기 있는 거야? 아유, 이제 혼자 일어서는 것도 진짜 잘해. 아, 거기 치카푸카 누르고 싶어서? 자, 치카푸카 눌러. 응. 뽀로로로와. 치카치카? 저 버튼을 누르려고 여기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양치질 잘할 건가 보네. 그거 좋아하는 거 보니까. 치카치카! 띠! 띠! 좋아? <laughs> 엄마가 맘마를 준비하러 간 사이에 또 치발기를 먹고 있었어. 그게 그렇게 마음에 들어? 이거 숟가락 봤어요. 맘마 주세요.
I'm sorry. Good morning. I love you.
I love you.
마지막, 아. 옳지, 다 먹었다.
I love you.
I love you. 밥 다 먹고 물 마시는 중이에요. 제 수호가 후기이유식으로 무른밥을 시작했더니 변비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빨대컵으로 물을 주기 시작했어요. <laughs> 잡아, 엄마가 해줄게. 자, 요렇게 해서 먹어야지. 다시. 에휴, 밥은 잘 먹는데 응가가 토끼 응가가 나왔지. 엄마가 안 사줬어? 이제 앉을 때도 안정적으로 앉는다? 원래 찔퍼덕하고 엉덩방아 치듯이 앉았잖아, 그치? 수호야. <laughs> 뭐야, 대답한 거야? 이제 거의 이 비지쥬는 자꾸 일어서는 용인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자. 우와, 잘했어. 아직 수호가 위로 올리는 거 못하니까 엄마가 이렇게 해주면 자 하고 떨어뜨리는 거지? 어? 우와, 수호가 떨어뜨렸다. 이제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와, 진짜 안정적이야, 안정적. 응? <laughs> 또 그거 누르려고 왔어? 자동차 장난감이다. 옳지? 수호가 이제 일어났다가 앉는 법을 터득했어요. 아유, 기특해. 그건 손수건. 우리 수호의 관심사는 오로지 이치발기. 수호야. 응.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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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둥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다시 일어나세요. 시작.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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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는 거야. 아, 이거 아닌데? 힘들지? 어? 아. 아니, 소화됐어.
수호가 엄마랑 춤추고서 목이 말랐나 봐요. 갑자기 남은 물을 원샷하고 있어요. 댄스 댄스 하고 나서 지금 땀났지? <laughs> 이것 봐, 이것 봐. 여기 땀난 것 봐. 머리 땀나가지고 머리카락 젖은 것 봐. 변비도 해결할 겸 물 조금 더 마셔봐. 자. 더 먹네? 응.
수호야? 응?
아이고.
엄청 기분 좋네.
기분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왜 이렇게 돌아다녀? 수호 일로 와. 응, 일로 오세요.
도망갔다.
일로 오세요.
지금 수호가 맘마 달라 그래서 분유를 먹였는데 기분이 매우 좋아졌어요.
뭐야?
그치? 수호야, 문은 잘 여는데 안에 있는 거 꺼내지는 못하지 아직. 짠! 별! 빨간색 별을 톡 하고 넣는 거야. 여기 수호 있어요. 안녕하세요. 수호야. 수호야, 엄마가 사촌 누나 사줬던 거야, 이거. 사촌 누나 사준 국민 문짝인데 고장이 나서 초인종이 계속 맘대로 눌려. 가끔은 무서워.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수호야, 요거를 자, 손 잡아봐. 옳지, 옳지, 옳지. 다시 해봐. 뿅 하고 넣는 거지, 거기다가. 헉! 넣으려고 해, 넣으려고 해. 넣으려고 해. 대박. 공을 여기다가 넣는 거야, 수호가. 쏙. 아이, 잘했어. 옳지. 넣는 거야. 쏙. 헉, 공 안이 어디 갔어? 숑. <laughs>
문을 닫아줘야지.
수호가 창문 한번 닫아봐. 와, 닫았어? <laughs>
자, 색깔 공 주면 색깔 맞춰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알겠지? 자, 빨강색. 빨간색은 어디에? 응? <laughs> 아니, 봐봐. 초록색은 여기에요. 응. 파란색. 응? 파란색은 어디야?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점점 점점 격해져. 이거는 문화센터에서 받아온 거예요. 그 오감놀이에서 준 선물이에요.
새로운 거 시작했네.
새로운 놀이 발견!
자,
공박수! 수호가 요즘 짝짝꿍에 늪에 빠졌거든요.
망치로 여기 통통통 해서 공 넣는 거야. 망치로 해봐.
응.
짝짝꿍, 짝짝꿍. <laughs> 짝짝꿍. 망치로 요거 이렇게 톡톡톡 치는 거라고, 알겠지? 응, 해봐.
망치로 저기 톡톡 쳐서 공을 넣어봐.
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오.
보고 이렇게 치는 거야. 아니, 보고 쳐야지. 아.
자, 조준을 잘해.
자, 아니, 아빠 보고 해주면서.
옳지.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여기 공.
자, 탕탕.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